마지막 하나 아무거나 하나 딱 뽑을게요.
근데 내가 이해를 잘 못했네.
이게 더 길어.
더 긴 거, 긴 거.
와. 공식색 팬덤명과 이유.
와, 와, 진짜 제일 어려운 거 모았다. <laughs>
아, 그러니까 사실 공식 색깔, 우리한테 어울리는 공식 색깔은 약간
저희
좀 가을에 어울리는 색깔이죠. 약간 이런 핑크색 같은 거. 이런 색깔이 조금 더 어, 잘 어울릴 것
앨범 앨범 표지 색깔.
좋아요.
같고, 팬덤명은 조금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음악에 관련된 거였으면 좋겠어요.
팬덤 B.
아까 보니까
어, 약 생각을 해보려고요. 제가 음악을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음악적 용어를 써가지고
약간 저희는 도도 약간 저희는 도돌이 표니까 마침표 이런 느낌으로.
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. 한번.
저희도 한번 더 고민을 해보도록.
어, 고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, 네.
예, 예.
네. 오케이. 질문 밑에.